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머 X로 오십 개 한번 풀어보자. 이거는 아야핑 아닐까요? 오! 이걸 맞추네! 나 이거 티니핑 안 봤는데. 음... 럭셔리핑. 아름핑 같은 소리 하는? 펭펭핑.
펭귄 아빠.
아, 얘 오, 렌지핑. 아니, 헤어드라이핑. 아니, 이게 왜 해핑? 아, 줄여서 해, 해핑. 사탕핑. 아, 이게 왜 핑? 해리포터핑. 아라핑. 행운핑. 맞다, 이건. 발레핑. 이건 맞다. 오케이, 두 개 맞았어. 똑똑핑. 똑똑핑. 오, 이걸 맞춰. 공주핑. 실크핑. 반짝핑. 아, 그래. 악마. 오니미. 나루 켜주로. <laughs> 도넛핑. 이건 맞는 것 같긴 한데. 또 이거 하츄핑. 맞지, 이거 하츄핑. 하차주핑이야? 음, 괜찮아. 망치핑. 우산핑. 설마 왕자핑이야? 아, 젠틀맨. 어느 정도 다 봤어. 벌꿀핑. 핫개핑. <laughs> 응답. <laughs> 아, 그래, 호자핑. 리본핑. 맞다, 이건. 슈슈핑. 전쟁의 뿔이다. 뿔핑. 아, 이게 왜 아휴. 인디언.
까르끼리 까르꾸르.